안녕하세요, 유황입니다.
저희 주제는 기회는 끝까지 기다리고 있는 자에게. 근데 그 싸이가 너네들이 플래시몹을 하는 걸 알았다.
먹고 살면 배고프지 않잖아요. 먹고 살기 힘든 분들한테 그분들이 자기가 낼 수 있을 만큼 돈을 지불하면서 밥을 마음껏 먹고 갈 수 있는 식당을 좀.
친구를 도와주는 이유.
그 친구가 여기 있어요. 네, NMF의 대표 한지용이라고 합니다.
네, 마술사가 되는 길, 그리고 힐링 매직.
지탱해주는 힘이 있다면 저는 그때 가장 행복을 느끼거든요. 무대에 올라갈 때가 아니라 내려와서 정리하고 있을 때.
주제는 요 가운데 마이너스 998만 원.
998만 원.
네. 뭔가 도우려고 인터넷으로 소액 결제를 했는데 1,000만 원 정도 들어있는 통장이 체크카드를 긁었는데 잔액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보니까 내가 시를 쓰는 이유라고 돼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도 상해에서 조금 잘 나가는 스타 강사로 1년 정도 됐을 때 갑자기 어머니가 아프신 거예요. 어머니냐, 그러니까 한국이냐, 아니면 상해에 다시 남아있느냐, 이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머니냐 멋이냐.
네, 겉멋이냐.